대박집의 비밀이 궁금하신가요? 디지털아궁이가 그 답입니다. 전국 맛집들이 믿고 설치한 디지털아궁이. 가마솥 밥맛 그대로 즉석 솥밥 조리기. 찰지고 고소한 가마솥 밥맛. 시작 버튼만 눌러주면 오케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칠 분이면 가마솥밥이 뚝딱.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수한 맛이 일품인 누룽지가 뚝딱. 디지털아궁이는 한 시간에 무려 삼백 인분이 뚝딱. 전기세 걱정도 없습니다. 연료비 매달 약 오십구만 원 절약. 일 년 후엔 약 칠백십이만 원 이상의 절감 효과까지. 갓 지은 고향의 밥맛을 느껴보세요. 더 빠르게, 더 간편하게, 더 맛있게, 더 안전하게. 십 년 무상보장으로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디지털아궁이 일오사사 칠팔칠일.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오사사 칠팔칠일.
어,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고민이 손님이 얼마큼 올지 예상을 못해요. 뭐 이십 개 나가면 삼십 개도 남고, 뭐 어떨 때는 다른 메뉴가 나가면 뭐 더 남을 때도 있고 부족할 때도 있고 이런데, 그래서 이제 인터넷도 뒤져보고 아궁이라는 그 밥솥이 되게 좋다라고 이렇게 밥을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정말 칠, 팔 분 내로 정말 딱 오니까 손님이 와서 물컵 갖다 드리고 음식 나오는 동안에 밥이 딱 되는 거예요. 아, 이거다 싶었어요. 그래서 손님들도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대접받고 가신다는 그런 느낌으로 너무 만족한 얼굴로 가셔서 그 이상의 만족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루 이틀 일주일은 잘 모르지만 한 달이 지나고 나니 배 가까이는 된 것 같아요. 정말 사십 퍼센트 이상은. 어차피 요즘은 뭐 다 계산이 다 뜨니까. 네네네. 매출 전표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직접 저는 정말 드셔보시고 판단해 보시라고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문래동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송정림입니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식당을 운영하다 보니까 밥이 제가 진짜 좋은 쌀로 밥을 지어도 시간이 지나면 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이제 손님이 많이 뭐 백 명이나 이백 명 오실 때도 있지만 또 줄어서 오십 명이 오실 때도 있어요. 그 다음날 밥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민을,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디지털 거는 이게 스텐이에요. 스테인리스는 안전하고 깨끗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알아보다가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정말로 잘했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어, 이렇게 손님들이 너무 맛있어 하시고 또 팔 분 내로 딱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너무 좋아하시죠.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이렇게 맛있는 밥 주셔서 고맙다고 인사하시는 분 너무너무 많아요.
매출도 조금.
조금 정도가 아니고 많이 상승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지-, 기분이 좋고 손님들도 좋고 저도 너무너무 뿌듯해요. 이렇게 맛있는 밥을 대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제 저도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저도 찾아보니까 회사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사실은 디지털은 다 국산이에요. 조금 저렴한 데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우리나라 게 아니에요. 외국 거라서 에이에스가 힘들고 너무 그렇거든요. 꼭 저는 정말 제가 영업을 하고 싶을 정도예요. 제가 꼭 나중에 영업을 할 거예요. 진짜로.